안녕하세요. 꼬이니TV의 꼬이니예요. 오늘은 꼬이니가 짜잔 붕어빵 만들기를 할 거예요. 지금부터 붕어빵 만들기 재료를 설명해 줄게요. 이것은 붕어빵 반죽이고, 이것은 붕어빵에 들어갈 팥이고, 이것은 제가 좋아하는 커스터드 크림이에요. 이것은 붕어빵을 만드는 기계인데요. 뜨거워서 이 장갑을 끼고 해야 돼요. 이제부터 붕어빵을 만들어 볼게요. 뜨거워진 붕어빵 기계를 열어서 붕어빵 기계에 붕어빵 반죽이 달라붙지 않도록 기름을 바르고 있어요. 자, 이제 붕어빵 기계에 밀가루 반죽을 넣어볼게요. 무서워서. 반죽을 너무 많이 넣으면 팥이나 커스터드 크림을 못 넣기 때문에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제부터 제가 좋아하는 커스터드랑 팥을 이쪽에 넣어볼게요. 이제 앙금이 안 보이게 조금 덮어줄게요. 이제 뚜껑을 덮고 기다리면 돼요. 여러분, 이쪽에 연기가 솔솔 나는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막 이런 소리가 나요. 막 보글보글 들어나요, 여러분? 이제 붕어빵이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꼬리를 잘라야 돼요. 짜잔. 오, 예뻐, 예뻐. 짜잔, 어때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커스터드 크림이고, 이거는 제가 좀 먹기 싫어하는 팥이에요. 이제 <laughs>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꼬이니가 붕어빵 만드는 거 어떠셨나요? 저는요, 좀 힘들었어요. 첫 번째는 좀 너무 얇게 뿌려가지고 그게 좀 조절이 좀 힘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파 넣는 데가 넘쳐버렸고요. 여러분도 기회가 있다면 집에서 어른과 함께 붕어빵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꼬이니TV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꼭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